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폴라리스AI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삼천 원 고점 찍고 나서 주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 이렇게 주가가 올려줄 때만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지금 이렇게 눌림 받을 당시 거래대금이 말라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말라있다는 것 자체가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에 왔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직까지 충분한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게 된다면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그룹 종목인 폴라리스 오피스가 작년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증대가 됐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폴라리스AI 종목을 이야기하는데 왜 폴라리스 오피스 가지고 이야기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실제로 매출이 증대한 이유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게 다 보이실 겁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에이아이 플랫폼을 통해서 발생을 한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지금 이렇게 핵심적으로 매출이 증대한 이유가 에이아이 관련으로 매출이 전부 다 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폴라리스AI 같은 경우는 리노스를 인수하면서 지금 폴라리스 기업으로 만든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 산업들이 폴라리스 에이아이에서 매출이 발생하게 된다면 주가가 충분히 매출을 가져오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피스 에이아이, 에이아이 서비스가 일본 진출이 되게 됐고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일본 시장 진출이 진행되게 된다면 에이아이 산업, 폴라리스AI 자체가 매출 규모가 증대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핵심적인 재료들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주가가 부담스러운 자리인 삼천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일시적인 주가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이 삼천 원 구간 위에 부담스러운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삼천 원 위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계속해서 빠졌던, 저항이 강했던 구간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부담스러운 구간대인 삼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눌리는 거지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섹터인 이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고요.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에서도 에이아이 산업을 강하게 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 산업에 대해서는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통해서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이 이천이백오십 원 이 가격대가 만약에 깨어진다 그러면 주가가 이천구백 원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 이 부분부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이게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핵심 스윙 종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월 일일 장 전에 문자 주셨던 백팔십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매수가 천삼백오십 원 이하, 목표가는 이천칠백오십 원, 손절가와 왜 매수하는지, 그리고 일부 물량 일 차 목표가인 이천칠백오십 원 도달하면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제가 대응 도와드린다고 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저희가 이월 일일 이 시점부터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충분히 천삼백오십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목표가였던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여유있게 수익을 크게 가져갔다는 거죠. 이렇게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유있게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지지만 강하게 받아준다면 삼천 원을 뚫어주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있게 지켜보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상 실적, 이뿐만 아니라 오월까지 진행될 계약 수주들 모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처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사월 달에 발표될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다는 거죠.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함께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현재 최근 저점에서 매수된 세력들의 물량들에 대해서 이탈이 없다는 거, 이 부분까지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이천이백오십 원 위에서 지지가 나올 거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재료와 수급 모두 확인을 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손절가와 목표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폴라리스AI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 이겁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보고서 오십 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재료와 수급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하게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최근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폴라리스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바닥에서부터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해서 가져가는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적어 보내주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해서 필요하시다면 스윙 혹은 단타 둘 다 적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적어서 함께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제가 보내드렸던 이 삼천당 제약과 센즈랩 보시게 된다면 오늘 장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백오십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챙겨드렸고요. 우선 삼천당 제약을 보시게 되시면 이 당뇨 비만 치료제, 이 당뇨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미국과 직접적인 계약을 한 유일한 업체이기 때문에 어제자 강한 상승과 함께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도 하지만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갭을 띄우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 주면서 이십 퍼센트 넘게 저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죠. 센즈랩 마찬가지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오늘 강하게 상한가 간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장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합작을 하면서 에이아이 보안 기술을 공동 개발하고 있다는 기사가 이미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대기업과 함께 손을 맞잡고 공동 개발을 하게 된다면 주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재료 분석을 해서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수익을 낼 수 있게 챙겨드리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이월 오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팔만 원 이하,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이월 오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이백이십사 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월 오일 이렇게 실제로 팔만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이십오만 원까지 일부분 오십 퍼센트 물량을 이십오만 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팔만 원에서 매수를 해서 십오만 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월 십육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백이십구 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사천 원 이하에 목표가 팔천 원까지 애초에 일 차 목표가 자체를 백 퍼센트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이월 십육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사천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팔천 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이만 원 이하의 매수에서 사만 원까지 이백삼십오 분, 제가 삼월 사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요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저희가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에이치엘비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에이치엘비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에이치엘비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에이치엘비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에이치엘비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에이치엘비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이만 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사만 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